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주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너무너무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또 한국 특파원으로서 자, 어디 왔냐면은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왔습니다. 어, 요즘에 이 국립중앙박물관에 굿즈가 그렇게 그렇게 핫하다 그래서 굿즈샵에 한번 와봤어요. 여기는 뮤지엄과 굿즈를 합해서 뮤즈샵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뮤즈샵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할게요. 날씨 너무 좋습니다. 음, 박물관 들어가기 전에도 밖에도 이렇게 예쁘게 호수예요. 뭐예요 이거? 아유, 고풍스럽고 고즈넉하네요. 아, 좋네. 잘 해놨네. 처음 와보는 국립중앙박물관 엄청 잘 해놨네요. 오. 일단은 오늘은 다른 곳보다도 박물관 안에 박물 진열되어 있는 것보다도 오늘은 굿즈가 목적입니다. 평일인데도 사람 참 많네요. 아유, 뭐가 많긴 엄청 많네요. 어머, 이런 항아리도 뭔가 예쁘다. 아, 이거 양초인데 이거 솔드 아웃이야. 어떡해요? 이런 거 예쁜데. 음, 미니 달항아리 이런 것도 예쁘다. 콩이 찾는 이 백자 달항아리. 오, 이십팔만 원. 음, 어머, 이거 봐. 화병 오브제야. <laughs> 이런 것도 귀엽네. 청자 주자 모양 접시 세트. 어머, 이런 것도 되게 고풍스럽네. 요거는 청자 잔 세트. 청자 접시 세트. 어, 요거 예쁘다. 청자 잔 세트 삼 피하고 뒤에 청자 접시 세트. 음, 청자 막걸리 잔 세트. 청자 꽃 모양 접시. 아, 청자라 확실히 색깔이 되게 푸른빛이 샥 돌면서 되게 우아하네요. 어, 이런 거 좋네. <laughs> 파우치도 되게 웃긴다, 이건 또 진짜.
음, 이런 청자 접시 되게 좋네. 이런 것도 좋고 부채도 좋고 한지 조명이 있어. 이건 한지로 된 조명인가 봐. 어머, 음, 이런 것도 있고 청화 백자나 이번에 백자 원피에 만 팔천 원. 오, 요거는 백자. 아까는 청자, 요거는 백자. 백자 양이잔 세트 삼만 팔천 원. 음, 손잡이가 달린 잔. 어, 이거는 주병 세트. 이렇게 병, 술 병하고 잔 두 개에 사만 오천 원. 요거는 굽접시. 이건 만 오천 원. 이런 백자도 깨끗하네. 그리고 요거는 백자 꽃 모양 접시 세트. 아우, 요것도 예쁘다. 요거, 요거, 요것도 예쁘네. 아, 예뻐요. 그릇 예쁘네요. 요거 백자랑 청자 아주 괜찮아요. 안에 있는 저런 난이야 뭐야. 난 같은 것도 그림도 되게 예쁘다. 안에 그림이 되게 정교해. 이런 거 좋다. 이런 그림이 되게 정교하고 예뻐. 음, 아주 괜찮습니다. 그릇 종류가 아주 역시 우리가 그릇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런 그릇도 참 괜찮네요. 예쁘고. 어머, 오르골도 있어. 저게 오르골이래. 희한하게 생겼네, 오르골이. 이거는 토, 토 오르골, 말, 말 오르골이고. 보살 좌정. 이런 게 있고. 어머, 이거는 향초래. 어머, 이게 초야. 그릇인 줄 알았더니 초네요. 음. 어, 이게 이런 청자로 된 잔도 있고. 요거 소주잔인가 본데 요거는 솔드 아웃. 음. 요런 건 조금 그렇고. 이건 뭐야? 인센스 홀더? 아, incense holder, incense. 특이하게 생겼네요. 음, 여기도 그릇이 많네. 요런 거 예쁘다. 어머 세상에. 무슨 연꽃잎 모양 세 가지. 분청 찻잔 삼 피. 어머, 이런 것도 예쁘도 좋고. 이런 것도 예쁘다. 오, 이거 뭔데 이렇게 비싸? 이십삼만 원. 찻잔과 받침 요게 십칠만 원. 이건 엄청 비싸다. 이것도 비싸고. 오, 이건, 이것도 되게 좀 특이하네. 달항아리. 달항아리 찻잔, 술잔, 요렇게. 어, 음, 요거는 십장생 전통잔 요런 것도 있고, 모란을 담은 잔이래. 얘는 모란을 담은 잔. 어머 세상에, 청자 한문양, 청자 합 연못, 그림에 따라 이렇게 구분해놨구나. 어머, 청자 상감 술잔. 음, 이런 건, 어, 요건 수저받침이고, 청자 합 수저받침. 커피잔, 커피잔 세트, 청자 커피잔 세트. 음, 이렇게 개구리, 연잎 위에 개구리가 올라가 앉아있어. <laughs> 예쁘다. 음. 이거는 청자 상감 국화무늬잔. 어, 요것도 쉐입이 진짜 예쁘네. 국화무늬잔. 요것도. 이거 국화무늬잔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어, 이거는 청자 참외병 주름잔. 요런 밑에가 진짜 되게 디테일하다. 요런 라인도 디테일하고, 머그도 있고, 이런 장과 받침도 이렇게 화려한 것도 있고, 장과 받침, 어우, 화려하네요. 아, 요런 것도 예쁘다. 연잎 작은 찻잔. 아, 이거 접시 모양이 오글오글오글 연잎 모양이야. 아, 요것도 참 예쁘네요. 청자 느낌 나면서. 아, 예쁘다. 요것도 참 예쁘고, 물가 풍경 커피잔 세트, 전통 찻잔 세트. 옆에도 또 요렇게 디테일이 있고, 음, 사종 술잔 요런 것도 예쁘다. 사종 술잔 요런 것도 괜찮네. 삼종 물컵 세트. 아, 요런 것도 모양이 다 달라서, 각기 달라서 다 괜찮습니다. 요것도 술잔, 술잔 세트야. 뭐 이런 것도 엄청 특이하네. 술잔 세트. 삼종 꽃향기 세트. 요런 것도 예쁘다. 어머, 확실히 좀 무작 있게 좀 특이하긴 하다. 쉐입이 되게 예쁘네. 아, 이게 여기에 들어와 있구나. 아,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깨끗하게 잘 해놨는데 굉장히 사람이 많고, 한국 사람뿐만이 아니라 외국인들도 엄청 많아요. 이런 게 냄비 받침, 마우스, 이거는 마우스 패드, 이것도 마우스 패드네요. 냄비 받침이 아니라.
좋아하는 걸로 바꿔놔야지.
음, 마우스 패드. 청자 한무늬 원형 마우스 패드. 음. 이건 큰 마우스 패드인가 보다. 오, 장 마우스 패드. 음, 진짜 느낌이 확 다르긴 하네요.
어휴, 이건 자개네. 음, 어, 세상에 민화, 민화 나무쟁반 동백아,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근데 가격이 좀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자개 액세서리함. 아우, 이런 거 진짜 이쁘다. 아우, 속에도 자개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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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겉에만 자개가 아니라. 음. 속에까지 이렇게 다 자개로 돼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십만 원. 어휴, 가격은 좀 있는데, 어우, 대단하다. 음. 요거 참 예쁘네요. 자개함. 옛날에 엄마 자개장은 그렇게 촌스럽고 촌빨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보는 이 조그만 자개함은 또 왜 이렇게 예뻐 보여? 참 사람의 눈이라는 게 참 그러네요. 이런 달항아리. 아이고, 콩이 좋아하는 백자 달항아리 사십팔만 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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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음, 나전소반. 어, 이런 오봉도. 음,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저 뒤에 저런 것도 있고, 흑자 달항아리. 음, 요것도 이쁘네. 백자 구찬기 시리즈. 요렇게 된 거. 이렇게 세 개 세트 십일만 원. 오, 백자래, 백자. 어, 이런 것도 이쁘네. 백자 미니어처 칠만 원. 요런 거. 백자 유물 재현품 삼 종. 오, 사만 오천 원. 어휴, 라인이 확실히 다르네. 예쁘네요. 아유, 어떻게 드디어 만났네. 반가사유상. 이거 어떡할 거야. 다 솔드아웃이네. 어우, 이쁘네요. 근데 진짜 멋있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어, 다 솔드아웃이야. 어떡해. 저 위에 이런 색깔도 있고. 어, 솔드아웃이에요. 어머나, 요, 요게 지금 제일 핫한 건데 이게 없네. 아쉽습니다. 음, 요거 아주 그냥 하나 있으면 어떻게 사가 보려고 왔더니 없-, 역시 없네요. 어우, 이런 것도 있네요. 이런 거 뭔데 백사십만 원이야. 이런 거는 청동으로 만든 건가 진짜로? 음, 음, 이런 것도 있고.
와, 칼라 예쁘다. 청제 참외 모양병 이런 것도 멋있네요. 이런 것도 멋있는데 솔드 아웃이네. 음. 어머, 이거 막걸리 잔이야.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머 어머 세상에. 이거 유기 막걸리 잔이야. 어떡해. 어머 어머, 이거 하나 사다 주고 싶다. 우리 밥, 밥서방 이거 하나 사다 주고 싶다. 삼만 구천 원짜리. 어휴, 유기야 유기. 어머, 너무 좋다. 토합. 어, 요거 요거 요거. 이런 거도 있고요. 청자도 있고. 아, 이거 그거 금동대향로 부여에 있는 거. 그러니까 부여박물관에 가면 있는 거. 우리 할머니네 집 갔을 때마다 부여박물관 가가지고 봤던 금동대향로. 오, 이거 되게 멋있게 생겼네. 칼라도 정말 이쁜 걸로 잘 해놨네. 이런 거 구만 구천 원. 이런 거는 청자상감 문학문 접시. 어휴, 비싸요. 음. 저런 거 말고도 하나하나가 다 진짜 예쁘다. 무슨 연필 종류. 아유, 그냥 연필에 이런 왕관이 꽂혀 있어. 이런 그, 그게 꽂혀 있어. 어. 금관 연필이야. 금관 연필인데 무슨 연필이 오천오백 원이나 하냐. 비싸네. 어, 좋네요. 음, 이렇게 하면 저런 그게 나오나 봐. 몰드네. 경천사 십 층 석탑을 만들 수 있는 몰드야, 이게. 얼음을 얼리면 그게 되나 봐. 어, 어, 부채. 부채도 있고, 이런 자개 종류도 있고, 음, 이건 나전 티슈 케이스야. 종이야, 종이. 근데 느낌만 나전 칠기 모양 그 느낌이 나게 만들어 놨고요. 음, 손거울 키링 자개로 만든 거. 음, 또 하나, 이 국립중앙박물관을 대표하는 히템. 요건데 또 솔드 아웃이네. 이 소주잔. 이 소주잔, 소주잔에 술을 부으면 얼굴이 빨개지고 하얘지고 색깔 변하는 이거 다 솔드 아웃이네요. 아쉽다. 인기 있는 건 다 솔드 아웃이네요. 네, 마지막 거 찾았습니다. 석굴암 조명. 어, 이거 되게 있어 보인다, 근데. 오, 오, 엄청 있어 보여. 헉, 멋있어요. 어, 어머, 이것도 뭐 이 색, 이거 브라운 컬러가 있고, 피 컬러가 있는데, 어머 세상에, 이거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진짜 석굴암 같아. 안에 석굴암.
석굴암. 오, 이거 되게 멋있어. 엄청, 오, 포스 뿜뿜. 오, 요거, 오, 요거 되게 멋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십만 육천 원, 사만 육천 원. 어, 이거 사고 싶은데, 요거, 요거, 요거 아주 사고 싶습니다. 요거. 오, 좋아요. 사자보이즈, 케데헌 사자보이즈 키링을 찾는데, 그거 키링은 완전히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아주 그 비슷하게 생긴 것도 없고, 첫 번째 반가사유상은 솔드 아웃이었고, 저 석굴암 조명이 있었고, 그리고 키링은 솔드 아웃. 아우, 인기 대단합니다. 케데헌 사자보이즈 때문에 아주 갓 모양 시커먼 갓이 남아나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 아우, 대단하네요. 네, 전체적으로 예, 뮤즈샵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너무 많고 다양한 제품들이 한국 정서와 맞는 분위기로 잘 만들어진 굿즈들이 너무 많았고, 그 중에 정말 그 이템이라 할 수 있는 몇몇 개 상품들은 정말 솔드 아웃 돼서 없어서 너무 아쉬울 정도로 퀄리티도 좋고, 정말 그 이게 굿즈지만 거기서 느껴지는 어떤 분위기들이 되게 뭔가 정말 그 유물 같은 느낌들이 들어서 굉장히 어, 만족스러운 그런 굿즈들인 것 같습니다. 한국에 오시면 꼭 한번 둘러보시고 솔드 아웃 되지 않았을 때 득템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보너스 영상입니다. 이렇게 천정이 돼 있는데 저기 네모 액자 같은 그 공간으로 하늘이 너무 예쁘게 보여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저 액자 같은 이 공간 안에 저기를 넘어가면 뭐가 나올까요? 그러니까 하늘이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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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이렇게 예쁜 하늘에 이런 공간이 딱 나오네요. 올라왔더니 저 앞에 남산타워 보이시나요? 남산타워 뻥 뚫린 view, 하늘 너무 좋고 쭉 이렇게 있네요. 여기 보면 전망 안내도가 있는데 어, 보이시나요? 여기서 보면은 저 앞에 보이는 게 남산이고, 남산 서울타워 보이고, 여기 교, 서울특별시 교육청, 북한산, 저 옆에 대통령실. 네, 그리고 쭉 남산타워, 그리고 남산 절경까지 이렇게 올라와 보니 이렇게 돼 있고, 또 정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끝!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